3경기 2쿼터.
수비 수비. 그렇지. 앞에 앞에. 계속 뛰어. 캐리 캐리. 중간에 3초 가끔 된다.
겹쳐 겹쳐.
자.
아 뭐야?
아 내가 3초 땄잖아.
3초.
쏘는 타이밍에 3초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다 던져. 성근이 줘! 성근이! 성근이! 그렇지!
쏴, 쏴. 아 힘들다.
어 굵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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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그렇지! Good shot!
와 이거를?
Nice 영조!
이걸 넣은다고? 아.
너약 올리는 거지 영조.
할라 그러고 뺄라 그랬어.
형, 아니 손에 압정 꼈더라고 그래서 압정 꼈어.
밖에서 늦는다.
야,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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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nice nice.
Nice play, nice play. 영균이 형 괜찮아, 괜찮아. 쏴, 쏴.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야 커드 커드스 박아놓고 커드스 줘. 들어가라!
와.
야.
Good shot!
어 이- 여기 지금 3점 3점 두 개 아까 근태 3점 두 개에다가 태혁이 형 하나에다가.
재범이 돌파 조심해.
나이스. 아유, 백, 백. 좋아, 괜찮아.
아까비 아까비.
수비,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쏴. 쏴, 쏴, 쏴.
빼야 돼! 나와! 빨리! 와, 이걸 잡았어.
아.
쏴, 쏴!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아유. Back, back, back. 힘내서 백, 힘내서 백. 힘내서 백.
몰라 맞는데 근데 딱 근처에 알아내. 안돼 안돼 하나 넣자 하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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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자 하나만.
오케이 오케이.
하나 넣어 하나 하나.
비도 오니까 끝으로 국물 주지.
오늘 칼국수?
플레이.
재상이 찢어서 안 먹는다잖아.
아우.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나이스 슛.
이제 우리 헤어져야 되잖아.
어?
오늘부로 끝 아니야?
아니 아직 몰라.
나이스 성태!
강종호만 남는 거 아니야?
포워드!
내가 봤을 때 원무 안 먹을 것 같아.
하나 더 먹히면 타임 해야겠다. 못 넣으면.
원모는 주장은 빠지는 거잖아.
주장 주장 어원이잖아.
이거 더 벌어지면 안 돼. 이거 빨리 끊었으면 끊어야 돼.
어, 그러니까 주장은 빠지는 거지.
사이즈!
얘 무슨 세명 아니야?
우리?
라인 잡아 라인!
딱 정해져 있지 뭐. 뭐야?
민녀의 태와 상민?
그렇지!
아마도.
들어가라. 제발 넣어줘. 오케이.
어 맞아 맞아. 맞아.
좋았어, 좋았어.
안 나오면 안, 안.
작당 없이 간다. 수비 하나.
이번에 올렸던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수비 하나, 수비 하나.
다른 분들 모르고 물어보는 거.
성구야 저스코 안 보여.
아, 가야 돼. 아유.
나이스 커티스.
리바운드 해, 참여해, 참여해줘.
나이스 나이스.
트래블.
어? 큰일 났어.
철사.
아 커티스 나이스.
철사.
같은 TV 쳤어.
커티스야.
지금 돼, 교체 돼, 교체, 교체, 교체.
영마 커티스.
돼요 지금 돼.
안 돼, 안 돼.
안돼 안돼 안돼. 연막.
커티스야 돼.
잘했어, 잘했어.
폭군이야 폭군?
형이 그래도 하나 넣어줬어. 그것 때문에 잠깐 하려다 말았다.
Good shot! Nice!
벌어진다 벌어진다.
리그.
그만 리그?
저, 그, 커티스 대만에 있어.
아. 성격은 진짜 커즌스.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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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돌아와!
나이스! 아이고.
역시 역시
오케이.
야, 거기서 차라리 로브 샷 쏴.
마스터.
야 차라리 그냥 여기서 슛을 쏘지 그랬냐. 로브 샷 쏴, 로브 샷 쏴.
이게 다 깨끗하니까 실수도 나오는 거야. 잘했어.
차라리 슛을 쏘래.
그렇지!
어, 나갔다, 나갔다!
오 재성이 형.
그 슛을 쏴라 패스하지 말고.
그렇지! 선택! 됐다! 그렇지!
달려!
바스켓! 바스켓!
오케이.
누구 파울이에요?
누구 파울? 아 은혁이. 걱정이 많이 돼요 이제. 걱정이 많이
그렇지, 그렇지!
어 뜬다. Nice 커티스.
아니 아니.
Good shot nice.
아.
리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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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박스 좀 합시다 박스.
더 벌려.
돼. 리바 다 털리네.
괜찮아 괜찮아. Good shot. 아.
성태 nice 비.
어. 그렇지.
와우.
아 해결사 해결사. 상반이야 막.
사마귀 슈터.
수비 수비 수비. 아 뒤에서 말 좀 해줘.
그래 말 좀 해, 말 좀 해.
아 왜 이렇게 조용해? 도서관이야?
수비 가라고 말해줘.
그렇지.
아 하이는 좋았어, 좋았어.
그렇지 good 수비 good 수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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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Hey, hey.
앞에.
몸으로 버텨 몸으로.
빨리 줘야지.
그렇지.
빨리 back, back, back.
아무것도 아니야. 어 nice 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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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에이 1200점짜리 수비. 쏴, 너 그냥 쏴.
됐어, nice 수비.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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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수비 nice.
1200점짜리 수비미.
그렇지. Nice 성태
아 근데 우리
아 재상이 형.
쏴.
진짜 너무 박스 안 한다.
바꿔야지.
박스 좀.
쏴. Nice 커티스.
아, 아이씨.
아 뭐야?
와리가리 아니야?
어.
됐어, 됐어.
괜찮아, 괜찮아. 들어와, 들어와.
다행이다. 주고 가 주고 가.
가까운데, 가까운데. 좋아.
클레이 축구 보여줘 축구.
Nice 패스.
아, 진짜 주고 들어가면 딱 좋을 텐데.
괜찮아, 괜찮아.
아.
아유, 아유.
아 까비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까비 백코트 백코트.
괜찮아, 잘했어. 깨끗해.
아니, 개웃겨. 써야 돼.
어쩔 수 없어. 안 들어가면 어쩔 수 없어.
마음은, 마음은 알겠어.
백코트.
다 같은 마음 아니야?
수비 좋아. 말해줘야지.
들어가라!
됐어.
가자 가자 가자.
됐어.
아 저, 민영아 뛰어 뛰어.
올라가 그냥. 하워드!
반대 반대.
야, 상민이 형 리바 이겼어.
Nice!
<laughs> 다 까먹었네.
플레이! 플레이 올라가!
오, 찍혔어, 찍혔어.
잘했어 잘했어.
성태 nice!
플레이 nice, nice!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플레이 nice! 잘했어.
시간이 안 보여서 나 아까 그게 우리가 끝인 줄 알았어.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1분 남았네.
변명 금지.
아, 빨리 들을 줄 알았어.
오! Nice! 상만이 아마.
올렸어? 6점.
수비 우리 잘하고 있어. 지금처럼 수비 지금처럼 가.
아, 박스 하라고 해야지. <laughs> 박스를 못해.
콜 해주고 콜 해주고 하나씩 하나씩 한 명이 두 개 박지 마. 뭐야?
박스, 박스.
성태 nice! 성태 각 왔어.
스위치 말해줘. 스위치 말해줘.
좀 더 벌려. 좀 무너져, 아예. 아, 나 재보준다.
아유.
아.
아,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왜 잘하고 있어?
박스.
어, 열심히 빡세.
여기 리바 털리지 마.
이걸 빡세. 리바 털리면 안 돼.
박스 박스.
됐어. 됐어.
괜찮아 괜찮아.
차분하게, 차분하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차분하게 하나 하자, 하나 하자.
아.
플레이. 예.
아!
플레이 우리 우리 엄청했다.
나이스 플레이.
22대 28.
왜 이렇게 치열해?
이게 왜 이렇게 치열해? 여섯 개 차이밖에 안 나?
신팀이 이겨야 되는데.
그러니까.
파울 박스 박스.
아, 공이 절로 가네. 아.
자, 자 one shot.
One shot one shot one shot. 빨빨빨빨 민혁 빨빨빨. One shot.
518.
8 7 6 5
확실히 8명 나오면 안 돼.
2 1초 1초 1초.
1초 1초.
1.6 1.6.
야 반대요.
5 아, 까비.
까비 까비.